안녕하세요. 예명 전화사주상담입니다. 2024년 6월달 부동산 매매계약 및 이사계약, 전세월세 등 각종 계약과 관련하여서 좋은 날짜와 시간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중요한 문서가 오고 가는 여러가지 다양한 계약들을 진행하실 때에도 이 날짜들을 참고하시면 매우 유용하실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흉신들 중에서 문서계약에 불리한 월파, 월해, 월기, 월삼살일, 건재 12성의 평일, 수일, 폐일 등을 제외시켰으며 문서계약에 아주 유리한 길신들이 많이 임하는 날짜들로 선별하였습니다. 천덕, 천덕학, 월덕, 월덕학, 세덕, 세덕학, 천원, 오부, 건재 12성의 성일, 계일과 더불어 월은, 익후, 속세, 복생, 생기, 사막 등 길신들이 많이 임하는 날짜로 입권에 매우 좋은 길일입니다. 단, 반드시 꼭 주의하실 것이 있습니다. 이 날짜들은 단순히 문서계약만을 진행하는 날짜로는 누구든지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좋은 날짜들이지만 만약 이 날짜에 문서계약과 동시에 음식을 진설해 놓은 터고사나 행사를 진행하실 때에는 몇 가지 추가적인 주의사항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입권에 좋은 날짜이더라도 그 날짜의 간지가 본인이 태어난 생년과 같은 날이거나 그날을 충하는 날이고 생기복덕법에서 화해일과 절명일이라면 반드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혹여나 이 날짜에 터고사나 여러가지 행사를 함께 진행하시는 경우라면 아래 댓글이나 예명사주상담 블로그에 오셔서 비밀 댓글로 생년월일을 남겨주세요. 성심껏 응대해드리겠습니다. 그럼 2024년 6월달 부동산 매매 및 각종 계약의 좋은 날짜들을 알려드립니다. 양력 기준으로 1일, 2일, 7일, 12일, 19일, 21일입니다. 각 날짜마다 좋은 황도 시간대입니다. 1일, 병신일 토요일에 좋은 황도 시간입니다. 2일, 정유일 일요일에 좋은 황도 시간입니다. 7일, 임인일 금요일에 좋은 황도 시간입니다. 12일, 정미일 수요일에 좋은 황도 시간입니다. 19일, 갑인일 수요일에 좋은 황도 시간입니다. 21일, 병진일 금요일에 좋은 황도 시간입니다. 앞으로는 부동산 매매나 여러가지 문서를 계약하실 때 유용하게 활용하시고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명전화사주상담 에서는 부동산 매매 계약 날짜뿐만 아니라 각종 택일을 포함해서 신년운세 및 직업운, 사업운, 재물운, 결혼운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한 유료 전화사주상담을 진행하고 있으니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도 부동산 매매 및 각종 계약 날짜에 대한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